일어나라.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지능 스탯이 뜨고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정밀도를 아예 안 주니까 정밀도가 막 80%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밀도 약간 주고 나머지 다 all 지능을 해봤는데 이러면 추가 마력이 올라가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스탯상 이렇게 됩니다. 공격력은 많이 떨어져요. 한 3000 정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로 게이트 좀 몇 번 돌리고 한 결과 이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지금 무기는 테티스 마도서, 악마왕의 장검, 볼칸 이거 3개 중에 2개 또는 여기에서 간헐적으로 월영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스킬 세트이나 이런 것도 여기 보면 무적, 브레이크 틱 이거를 하나 들어줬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스킬을 여기 흡수, 마력 회복, 파워 게이지 회복 또는 이거 말고 여기 뭐 이런 식의 사용 중 무적 또는 보호막 이런 걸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관건이 축복의 돌인데 첫 번째 슬롯은 은신, 일정 피해 이상 최대 체력 회복, 당연히 일쾌환, 그 다음에 근성 이것도 한번 넣어줘 봤고요. 재각성 이게 키포인트인 것 같고요. 생존 위주로 이렇게 한 상황에서 스킬 재감 늘린 다음에 보호막, 얼리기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하는 건데 제가 게이트를 던전 브레이크 S 막 이런 거 돌아본 결과 확실히 스킬들을 빨리 쓰기 때문에 보호막이랑 무적이랑 이런 거 활용이 잘 되고 궁극기 타이밍도 조금 빠르게 가져오고 되게 편하게 게이트 도는 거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팅이 됐다는 전제하에 혼돈의 전장 9단도 저거 all 지능으로 스킬 사용 활용 이런 거 통해 가지고 깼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물론 이거는 빨강색보다는 투력 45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얀색으로 넘어오고 이래야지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그런 분들도 실제로 계시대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게이트만 해봤는데 지금 제가 레벨이 79렙입니다. 게이트가 S급 최소한 79렙 또는 80렙 이렇게까지 온단 말이에요. 희귀 S급 충분히 자동으로 가능했고 보라색도 S급까지 가능했습니다. 단 골렘 있죠. 그거 안 되고요. 레드게이트 S급은 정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아픕니다. 이게 요즘에 사람들한테 또 입소문을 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개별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레드게이트 같은 경우는 그냥 웬만하면 정신 건강상 소탕을 하는 게 베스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이건 있죠. 무기가 여러 종류가 있어야 됩니다. 보호막을 쓰든 얼리든. 스카디도 되게 좋아요. 얘도 광역으로 얼리기 때문에 안정성 확보에 매우 좋습니다. 저는 얘가 20렙이라서 그냥 테티스하고 악마왕의 점검하고 불빠따하고 월영 이 정도만 활용하고 있다는 거. 지금 레드게이트 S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 얘는 빡셉니다. 근데 다른 것들은 가능한 모습이 충분히 보였다. 개인적으로 요즘에 뜨고 있다면 나름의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런 게 뜨고 있구나. 한 번쯤 그냥 파악하시고 아, 그렇구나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볼까? 네 공격
본인이 여건이 되면 한번 해보고요.
수 없어.
네.
이게 스킬을 확실히 좀 빠르게 돌립니다.
상대가 안 되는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서포터에 이주의를 넣었잖아요. 이주의 마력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알리시아, 서지우 보호막 활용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 뭐 서지우 말고 박희진이나 남채영이나 이런 거 써도 충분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올 지능 실험을 한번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다.
시시한 상대로군.
이거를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산조각
지금 불빠따 보호막이랑 악마의 장검, 반격 보호막, 알리시아 보호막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해보는 거예요.
상대가 안 되는군.
그 다음에 궁극기 좀 빨리 쓰고 이런 것도 있고요. 보호막 이거 게이지 한번 보시고요. 무과금은 스탕도 B급만 제한적으로 되는데 A급, S급 수동 돌리기 엄청 귀찮음. 근데 올지능하니까 자동하는 중 저렇게 지금 증언이 이어지고 있죠.
시시한 상대로군. 도망칠 수 없어.
되게 편하게 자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다.
이 몸 부서져라.
근데 솔직히 레드게이트는 빡세기는 해요.
휴식을 취해.
어우야, 한 방이 너무 아프다. 아다리가 되게 잘 맞아야겠죠? 근데 불빠따 말고 그냥 테테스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장난은 이쯤.
얼리고 좁힐 수도 있으니까.
네 공격은
레드는 웬만하면 걸러야 되는데 근데 이 정도까지 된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는 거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산산조각 내주마.
진짜 희귀하고 던전 브레이크 S급까지는 무난하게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한번 보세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궁으로 갈기네요.
시시한 상대로군.
그 다음에 반격 해가지고 보호막 게이지 이런 것도 차고 있고요. 불빠따 보호막 이것도 있고요.
네 몸 부서져라. 휴식을 취해야겠어.
근데 저거 한 방이 너무 아프다. 지금 또 보호막,
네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악마왕의 장검, 또 불빠따 보호막,
상대가 안 되는군.
그리고 스킬이 무적, 오, 1캐완 하나가 떴네요.
휴식을 취해. 소용없다. 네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여기서 핵심은 축복의 돌도 재감으로 간다는 거예요.
전부 태워주지.
근데 딜이 부족하기는 하다. 역시 레드게이트인가 이게?
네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예. 시갈리스에 난되는 곳은 힘듭니다.
근데 죽지는 않았다.
상대가 안 되는
시간 리셋이 안 돼가지고 딜이 부족할 뿐. 안정성. 그래서 레드게이트는 그냥 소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던전브레이크 홉고블린 대장 79렙 S 이겁니다. 스카디 있으면은 스카디 좀 여러가지로 하면서 각을 보고 있다는 거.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지 과금러 형들은 그냥 스카디 막 3돌 5돌 한 다음에 스카디하고 악마왕의 장검 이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네 공격 니만
불빠따 보호막을 써도 되고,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기는 합니다.
상대가 안 되는
이 게임을 수동으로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시시한 상대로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몇 단계 낮은 데 가가지고 A급, S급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 많단 말이야.
산산조각 내주마!
그런 분들한테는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스킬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흡수를 쓰고 있지만 뭐 슈퍼아머 또는 뭐 무적, 보호막 이런 스킬 써도 당연히 상관없습니다.
휴식을 취해.
방권은 버티기 이런 겁니다. 뭐 한 번 정도는 1캐완 때문에 버틸 수가 있어. 은신도 있고.
테티스의 분노
지금 테티스 쓰고 얼리고 조패기, 알리시아 보호막, 서지우 보호막,
상대가 안 되는
그리고 지금 이 스킬 무적 그것도 있고요. 지금 또 테티스 보호막, 그 다음에 악마왕의 장검이랑 애들 스킬 보호막. 보호막 뭔데 저거? 알아서 브레이크 깨고요. 스카디 쓰면 더 안정적임. 근데 나는 그게 없잖아. 그거 아직 20레벨이니까 일단 이렇게 맛을 보는 거죠. 스카디도 한 3돌 되고 leveling 한 다음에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확실히 데미지 좀 나오고 1돌이어도 괜찮으려나?
시시한 상대로군.
아무튼
니만
이렇게 하고 있다. 올지는 그래서 스킬 최대한 빠르게 돌리는 이런 방식이 요즘에 사람들 입소문을 타고 있다. 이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격
오호. 일단 얘는 무리 없이 잡죠, 지금? 네. 이런 모습 한번 보시고요. 되게 스무스하게 잡는다.
이거 올 공격하고 그러면은 지금 그냥 만화 다 쓰고 막 그랬을 건데 자동이 되게 편하게 되니까 각이 보이잖아.
시시한 상대로군.
본인 상황에 맞춰가지고 한번 올지능으로 보호막이랑 무적이랑 빙결이랑 조합한 다음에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던전 브레이크 S급 그냥 자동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혼돈의 전장도 이걸로 이렇게 각을 보는 형님들이 있다, 여러분. 여기 구단은 투력 작업이 아직 안 되어 있어서 이건 조금 빡셀 것 같죠. 이런 것도 요즘에 되고 있다. 이거는 그냥 맛만 봅시다. 어떤 식으로 가는지. 여기는 그냥 올 지능 활용해가지고 내가 직접 컨트롤하면서 각을 보는 게 있다.
상대가
이거 정도.
느리군.
그냥 알아서 극한 회피나 이런 거를 해요. 자동이 나보다 더 어쩔 때는 더 잘하는 것 같아. 뭐야 이거. <laughs> 개웃김. 물론 이런 궁 쓸 때에는 수동으로 해가지고 세 마리 다 맞추고 이런 게 필요하겠죠.
시시한 상대로군. 몸 좀 써볼까?
근데 지금 투력이 한참 미달인데도 이런 모습이 나오고는 있다. 당연히 8단은 자동으로 무난하게 돌아가죠. 솔직히 이렇게 안 해도 투력 때 좀 되면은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8단이라. 그리고 혼돈 그 광휘의 전장 있잖아요. 나중에 나오는 거. 그거 나오고 80레벨째 아이템들 나오고 그러면 그때서야 뭐 9단, 10단 이렇게 가는 게 편한 거지.
빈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8단으로 보석 파밍 이게 정배니까.
상대가
이런 게 있다. 핵과금러들은 올 지능으로 해가지고 이거 9단 뚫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다.
꽤 수준이 높은 점이야.
이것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격의 시간이다.
오호. 지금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 보여요.
시시한 상대로군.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다듬고 하면은 될 것 같고, 주의 쓰고 있어서 투력발이 안 되는데 주의 세팅이랑 이런 거 조금 더 하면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호. 근데 이게 투력 미달이니까 지금 알리시아하고 서주하고 죽죠. 쟤네만 안 죽을 상황 되고 하면은 괜찮을 것도 같고요.
이 공격 느리군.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다. 올 지능. 근데 솔직히 지금 이렇게 해서 투력이 40만 투력 나오는데 얘 50만이잖아요. 이거 투력 미달되면은 빡센 게 맞으니까 그냥 이거는 8단 편하게 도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최소한 올 지능이 유행을 하고 있고 게이트 이렇게 실험을 해보니까 괜찮다. 이거는 결론 땅땅. 주의를 투력 작업을 조금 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가 서포터 마력 회복도 있고 체력 회복 이게 개꿀이거든요. 그 다음에 필드에서 할 때에는 팀 전체 코어 게이지 최대 체력 증가 이런 거 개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체력 회복, 공격력 증가 효과 이런 것들 있죠. 힐링 서클, 자신 포함 팀원의 마력 400 회복, 필드에 나올 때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게 유행을 하고 있다. 데이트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요. 편하게 가능하다. 성진우 스탯 바꾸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해볼까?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해보고 하는 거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가능성이 충분히 보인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6월 20일부터 시즌2 시작되는데 그때도 많은 응원, 성원 부탁드립니다. 끝!